게임에서 자신의 최고 기록을 깨는 것은 멋진 일이죠. 하지만 가끔은 친구의 기록을 깰 때 더욱 신이 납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에 지원되는 게임에서 도전을 잠금 해제하세요. 도전은 게임 속에서 찾거나 컨트롤 센터에서 찾거나 게임 허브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. 친구가 도전을 완료하면 알려드릴 테니 시도해보세요. 또는 친구들보다 가장 먼저 도전에 성공하면 즉시 최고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어요. 어떤 도전은 게임 속 보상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. leaderboard에 오르는 동안 친구들과 어떻게 겨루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전 세계 플레이어들을 포함해서요. 도전을 완료하면 친구들이 자신의 기록을 깨도록 초대할 수 있어요. 친구들에게 도전하면 친구들이 그 도전 소식을 받게 됩니다. 도전을 플레이하는 것은 간단합니다. 게임 속 메뉴를 탐색할 필요도 없어요. 그냥 버튼을 누르고 바로 시작하세요. 그리고 친구가 내 기록을 깬다면 그 소식도 전해드릴 테니 다시 우승자를 되찾으세요. 완전히 새롭고 다양한 방식으로 PS5에서 친구들과 경쟁하며 플레이하세요. 도전할 준비가 되셨나요?
플레이스테이션.